자, 이번 시간 저희 체크해볼 종목은 바른손이앤에이 되겠습니다. 차트적인 관점에서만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바른손이앤에이 같은 경우 오늘 좀 갑작스럽게 종가 막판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이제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런 종목들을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흔히 사람으로 치면 약간 뒷조사라고 할까요? 그래서 과거 패턴을 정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 현상이 일어나고 또 가끔은 대칭 효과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비슷한 패턴을 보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이 바른손이앤에이의 전반적인 특징은 약간 전강후약의 패턴이 좀 자주 나타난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 예, 윗꼬리만 달고 종가는 밀려버리는 이런 패턴들이 좀 자주 형성이 됐고요. 이렇게 올랐다 밀려버리고 단발성 호재로만 끝나는 패턴이 자주 형성이 됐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상한가를 기록했던 때를 보시면은 상한가까지는 아니고 장대 양봉으로 이제 십사 퍼센트 기록했던 때가 있는데 다음날 또 강하게 흐르는 모습도 보여줬죠. 그만큼 리스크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 이때도 뭐 전강후약이었고요. 그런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어, 더 이전 흐름은 뭐 이럴 때가 또 있었네요. 하지만 이렇게 급등도 했기 때문에 대응 방법에 대해 단기적으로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 단기적으로 잡는다면 현재 십 분봉 기준 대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장 막판 이십, 삼십 분 정도 만에 에, 쓸어 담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차트적인 대응 방법은 십 분봉으로 잡을 수밖에 없고, 다만 이제 기존 흐름을 감안해 본다면 아무래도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대응이 용이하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노란 라인이 내일 되면 이제 장이 열리면서 주가 흐름을 이어갈 겁니다. 그러면 이 라인이 이탈 마감되는지 보시고 이탈 마감되면 매도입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좀 더 홀딩 관점으로 지켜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이제 나는 그래도 단기적으로 진짜 고점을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가를 좀 집중해서 보시고, 시가가 갭이 좀 애매하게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뜬다면 고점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때 비중 축소도 가능하겠습니다. 어, 복잡하신 분들은 십 분봉 이십이 평 대응 이어주십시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